지난해 십이월 안산시 선부동의 한 길가에서 오십 대 남성을 납치해 목졸라 살해한 혐의를 받고 있는 우즈베키스탄인 마흔 살 김이르고 씨가 공개 수배됐습니다. 안산단원경찰서는 김 씨의 뒤를 추적하며 수사를 벌이고 있지만 김 씨가 휴대폰과 신용카드를 사용하지 않고 잠적해 검거에 애를 먹고 있습니다. 경찰은 사건 발생 지역인 선부동을 중심으로 수배 전단을 배포하고 인터넷 접속 등 김 씨의 흔적을 찾아 뒤를 쫓고 있습니다. 도주 중인 김 씨는 백칠십오 센티미터의 건장한 체격으로 왼쪽 팔에는 늑대 문신이 있으며 진한 눈썹과 새치머리를 하고 있습니다. 한편 경찰은 검거에 결정적인 단서를 제보한 사람에게 오백만 원의 현상금을 지급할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. 안산방송 강흥식입니다.